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매년 경제를 살린 줄 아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경제가 어렵다는 거야?
어떤 누군가는 단군 이래 최대 호황이다. 건물이 몇 채가 있으신 거예요.
아, 열받네. A 연예인 강남의 200억 건물주. 그 내가 영화 안 했으면 강남에 건물 한 두세 개 있다니까. 예, 그런데 아, 짜증나. 주 4일 근무제 이런 얘기가 슬슬 나돌고 있어요. 그러면 3일을 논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이 너무 노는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돼. 자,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예술 분야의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곳입니다. 이름하여 여기는 이경규의 만나 만나입니다. 오늘 첫 회는 말이죠. 요즘 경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주 특별한 분을 저희가 한번 모셨습니다. 박정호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그 교수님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명지대학교에서 교수를 하고 계시고 유튜브 채널 하고 있는 게 여의도 맨션인데 원래 경제 맛집을 하다가
예. 아, 예. 예. 여의도 맨션. 예. 잘 안 되니까 이것저것 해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그 원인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글쎄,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걸 자꾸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개인적으로 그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킬링 무비라고 했어요.
예. 예.
개인적으로 제가 영화 한 편 한 편 놓고 이렇게 뭐 분석해주고 저는 정말 재밌었어요.
예. 예. 예.
망했어요.
아, 저에게 큰 시사점을 주시는. <laughs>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라고 해서 하면은 그것도 망하고, 또 본인이 싫어하는 것도 하면 어쩌다 터지기도 하고, 이 A급 연예인들 불러내도 안 터지는데 내 친구가 더 잘 돼.
예. 맞아요. 어쩌다 또 터지고. <laughs> 예.
내 친구 아무것도 안 했어 나와가지고.
예.
근데 이게 더 잘 되고 아주 종잡을 수 없는 것 같아.
알 수가 없어요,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예.
자, 근데 보니까 한국경제산업연구원 부원장도 하고 계시고 디지털 경제학회 고문도 하고 계시고 대통령 직속기관 세 곳에서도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예. 예. 예.
왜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 관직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아닙니다. 이 유튜브니까 제가 편한 말 하겠습니다.
예.
선배 학자님들이 시다바리가 필요한 겁니다.
예.
<laughs> 맞습니다.
이 따까리 생활 하시는군요.
<laughs>
아, 메가스터디에서 강의를 한 이력도 있던데요. 손주은이 밑에서.
예.
손주은이가 내 고등학교 친구잖아요.
그런가요?
예, 내 앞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손 회장님하고 또 이렇게, 와.
아니, 손주은이 내 따까리. 내 따까리 했어요, 손주은이는.
아, 그랬군요.
예, 얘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요. 좀 더 잘해줄 걸. <laughs>
<laughs> 그때,
아무튼 뭐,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박정호 교수님 모시고 우리 경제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는데, 뭐 어려운 뭐 경제 얘기는 하지 않고 우리 누구나 봐도 그래, 맞아, 저 궁금해, 뭐 이런 거.
네. 네. 네.
근데 제가 그 70년대를 넘어서 지금까지 쭉 왔는데 매년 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매년 경제를 살리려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경제가 좋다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경제가 어렵다는 거야?
이 높으신 분들이 만들어낸 슬로건인 것도 일부 있고 실제 통계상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뭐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해방 이후 우리나라가 국제기구에서 집계한 180여 개국을 조사했는데요.
예. 예. 네네네.
각 나라의 1인당 국민소득 중에 그 당시 한 밑에서 세 번째였습니다.
예. 음.
전교 꼴등에서 시작하니까 한 해에 막 15%, 10% 이상씩 성장을 계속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전에 성적 오르는 거에 비해서 이제 반에서 좀 1, 2등 하고 전교에서 수위권 들으니까 성적이 오를 때가 별로 없잖아요.
음. 음, 음. 아.
옛날만큼 경제가 빨리 성장 안 하네.
음.
그래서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있고, 그 두 번째는 높으신 분들은 더 채찍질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아, 어렵다, 어렵다.
예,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더 뛰어라. 더 허리띠를 졸러매라.
어렵다. 예, 어렵다.
이렇게 하면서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 저희가 그 꽁트 같은 거 할 때 앰뷸런스에 사람이 실려 들어와요.
네. 예.
그 엄마가 막 따라와.
예.
경재야, 경재야. 경재가 누워 있는 거야, 이렇게.
아.
사람이야.
예.
이름이 이경재예요.
예. 예.
경재야, 경재야, 우리 경재 하면서 자막이 딱 나가요. 경제를 살립시다. 그 캠페인 광고였어요. 방송국에서.
아.
아, 그만큼 경제를 살리자고 했기 때문에 저는 왜 그 경제를 살리자고 하지?
예.
행복 지수를 많이 놓치고 있는 게 아닌가.
실제 우리의 경제적인 체력, 그리고 국제적으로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시각에 비해서 너무 인정을 스스로 안 하는 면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경제개발 도상국 시대를 지나가면서 지금까지 오다 보니까 경제는 항상 어렵다.
네, 맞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렵긴 어렵죠.
아닙니다. 근데 <laughs> 이것도 좀 조심스러운 건데요.
예, 예, 예.
지금 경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경제가 엄청나게 양극화가 돼버려요.
예. 아,
지금 어떤 누군가는 단군 이래 최대 호황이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어려운 건 나 진짜 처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공진하고 있는데.
네.
야, 좀 잘 살고 있는데 뭐 자꾸 못 산다고 그래. 못 살아, 못 살아, 지금 힘들어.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죠?
네.
그게 그 약간 중산층의 몰락으로 인해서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겠죠?
맞습니다. 네.
이런 게 이제 사실 국민소득이 이 정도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시대가 아닌가요, 지금?
국민소득이 올라오면서 양극화 기조가 높아지는 게 모든 국가에서 좀 확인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사회적인 수용성을 얼마나 갖게 만드느냐.
네네. 예, 예.
예를 들어서 저 친구들이 잘 살아요.
음, 음, 음,
근데 나는 솔직히 먹을 거 먹고 입을 거 입고 살았지만 저 친구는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저기까지 간 거잖아. 인정해줘야지 하는 분위기면 이 양극화 자체에 대한 사회적 수용성이 좋다 보니까 문제가 조금 덜 생기긴 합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렇게 수용성이 높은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거에서 어떤 이제 문제점이 지금 현재 발생이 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우리 경기에 대해서, 우리 경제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가에 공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제가 실제 하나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까요?
예, 예,
뭐 제 조그만 연구소 사무실, 그 사무실 알아보려고 지나가다가 건물에 임대 문의 환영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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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기 임대문의 환영이라고 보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어디요? 아, 임대문의 환영 보고 전화드렸다니까요. 어디요? 그래서 어느 건물이요? 건물이 몇 채가 있으신 거예요. 그 중에서 어느 건물에 임대문의 환영을 보고 전화한 거냐.
아, 어느 건물이냐?
거기서부터 놀랐죠.
아,
실례지만 업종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조그만 경제연구소 꾸려가는 대학 교수입니다. 아, 그럼 죄송합니다 하는 거예요. 아니, 왜요? 그 건물 거의 대부분 비어 있는데? 아, 저는 병원으로 채울 생각이라서요. 그래서 그걸 통으로 다 비워놓는 거예요.
아. 텅텅 빈 바에 들어가지고 누구 장사를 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 참나. 아, 열받네. 야, 너는 꿈이 뭐냐? 건물주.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네.
그죠? 요즘 같은 시대에도 건물주가 돈을 법니까?
아, 요즘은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 건물주도 희비가 너무 엇갈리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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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 짚으신, 건물 잘못 매입하신 분은 아, 정말 지옥을 맛봐요.
아, 그러니까, 홀딱 망하더라고.
예, 맞아요. 그리고 그 망하기 직전까지 버티기 위해서 고정비용을 줄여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청소 직접 하시고 <laughs> 무슨 뭐 망가졌다 하면 직접 가서 고치시고.
와. 그리고 이제 그 세입자 잘못 들어오면 개팅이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요. 예.
막 뱀 풀고 그래. 안 나가요.
<laughs> 저는 거기까지는 제가 경험해 본 적은 없고요.
안 가서. 아, 그래요. 아니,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런가 하면 이게 가끔씩 기사가 이렇게 나와요.
뱀까지는. <laughs> 예.
그럼 뭐 A 연예인, 뭐 강남의 200억 건물주.
네.
이거 상당히 박탈감이 많아요.
너무 심하죠.
그죠?
예.
우리 같은 사람은 건물이 없어.
예. 네.
내가 영화에 몰빵했단 말이에요. 그런 걸 안 해.
예.
그 내가 영화 안 했으면 강남에 건물 한 두세 개 있다니까.
예.
예, 그런데, 아, 짜증.
최근 저희 시대 때 핫했다고 하는 것들은 전부 공실률이 점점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걱정하고 있죠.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코로나 때문이었어요.
아, 코로나.
예, 코로나 때 사람들의 소비 패턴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예. 생활 패턴, 소비 패턴.
예, 코로나는 끝났지만 글로 그냥 계속 고착화된 거예요.
그 이제 우리가 코로나 전에는 저희가 이거 한잔 하면 기본이 3차였어요.
예.
새벽 1시에 코가 삐뚤어져야 돼.
아, 일찍 들어가시네요.
아, 예? 아니, 조금 줄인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원래 한 3시가 돼. 왜냐면 이게 새벽 2시부터 4시까지가 제일 재밌거든요.
맞아요. 그럼요.
이때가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코로나 2년 동안 9시, 10시에 들어가겠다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식당이 하루에 한 3번, 4번 장사해야 되는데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정확한 지적해 주셨어요. 전 세계 많은 학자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네네.
아니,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소상공인 문화가 발달됐고 24시간 노는 문화가 있느냐라고 했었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예전에 우리 70년대, 80년대 초반까지 우린 밤 문화가 없었다.
네. 통행금지가 있어가지고.
맞아요. 그게 딱 풀리니까 몇십 년 동안 응축된 에너지가 폭발하면서 밤에 노는 거, 그게 신나거든요.
맞아요. 밤에 놀아야지 노는 거지. 밤에 놀아야 돼. 낮에는 뭐하러 놀아? 낮에 자야지. 예?
그래서 그 통금 문화가 해갈되고 우리가 밤 문화를 한껏 즐겼는데 코로나 때 이게 다시 뒤바뀌어진 거죠.
아, 요즘 이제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면은 식당이라든지 한잔하는 데 이렇게 보면은 9시, 10시 되면 손님들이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자연스럽게 9시나 10시 되면 술자리를 놔요. 그런 문화가 좀 정착이 됐는데 자영업자들이 좀 어려운 시대가 이 코로나 때문에 왔다라고도 할 수 있겠다.
네,
그렇게 이제 분석하시네요.
맞습니다. 그래도 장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뭐가 있습니까?
24시간 감자탕집, 순댓국밥집이 자꾸 없어지다 보니 남아있는 것들이 이제 소수로만 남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은 갈 데가 거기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모처럼 고등학교 동창회가 열립니다. 야, 너 웬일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너 웬일이야? 이렇게 돼서 다 모이는 장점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버티면,
네, 기회가 있습니다.
아, 기회가 있다.
네.
이거 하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가 지금 주택, 이 내 집 마련이 꿈이 돼야 됩니까?
네.
저는 집 한 채 있거든요?
예.
이거 팔아버릴까 생각도 해요. 아니, 왜냐면, 썩게, 난 노는데. <laughs> 재산세 내면서 그거 뭐하러 있어?
이미 창고에 잔뜩 있으시던데 가지고 놀 물건들이.
뭐가요? 낚싯대? 아니, 그런 것들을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나이 먹으면 이제 돈벌이가 점점 줄잖아요.
<laughs> 예. 네.
그러면은 집 팔아가지고 다 쓰고 죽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거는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버님 세대의 시계열을 기반으로 자신의 인생의 시계열을 거기에 맞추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50대 중후반부터는 노년을 준비했고 60 넘어서는 대외활동 다 접고 놀다가 난 이제 갈랜다.
아, 그래요?
그러니 나도 이제 그 언저리의 나이가 됐으니 나도 슬슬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준비하면 큰 낭패 봅니다.
예.
이제 진짜 100세 시대고요. 더 정확히 말하면 120세 시대가 됐어요.
예, 예.
우리 아버님 때 나이가 60대 후반, 70대 초반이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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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잔존 여명이에요. 그럼 70대 초반에 40대에서 보였던 행보를 지금 100세 시대에는 60대 넘어서도 40대 행보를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일을 해야 된다는 거네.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미치겠네.
우리나라 지금 고용 통계에서도 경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가하려는 가장 메인 연령대가 60대예요.
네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60대에서도 일을 멈추면 안 된다.
네. 이게 진짜 불편한 진실이지만 사실입니다.
그렇지. 60대 집을 팔아가지고 그 돈을 100살까지 쓰려면은, 와, 안 되겠구나.
어우.
<laughs> 고령화 시대.
예.
지금이 제가 생각할 때는 고령화 1세대 같아요.
네.
어떻게 우리나라 사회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요.
그죠?
이제 슬슬 우리나라도 사람이 귀해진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는 교육제도 그리고 시장에서 사람을 쓰는 방식도 어떻게 보면 야, 굳이 너 아니어도 돼, 나가, 이게 일반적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 그래. 애매 나가.
네.
자식이 한 시간 늦게 오고 그래.
아, 많이 해보셨네요.
싸가지라곤? <laughs> 아니, 그렇게 했다고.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이 새끼 한 시간 늦어? 하고 일하고 있는 놈도 보냈어.
맞아요.
막 가라고, 지금. 자식이, 그거 전화하면 금방 누가 와.
예, 밥 먹고, 뭐, 얘 아직도 안 갔어? 막 하면서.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됐었냐면, 그래서 대학 교육제도, 대학 입시제도도 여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국가가 빨리 발달해야 되고 거기에 맞춘 우수한 인재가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내용, 고2 때 배우는 내용, 중3 때 배우는 내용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근데 중3 때 그걸 이수하지 못한 애는 나고 누락 해서 고1로 바로 넘어가고 잘 배운 애는 또 고1로 넘어가잖아요.
아. 예, 예.
이게 지금까지였어요. 근데 이제는 싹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아.
핀란드랑 노르웨이 출장을 갔는데 대한민국보다 영토는 몇 배가 커요.
네네네. 그렇죠.
그런데 인구는 뭐 핀란드는 600만 명 정도? 그러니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귀한 거예요. 그래서 핀란드 같은 경우는 교육제도가 각자 다 달라요.
예. 예. 아.
다른 친구들은 미분을 다 배웠는데 두 명이 미분을 못 배웠어요.
어. 어, 어.
그럼 그 두 명을 위해서 미분을 또 가르쳐 줍니다.
아.
걔네들이 이해하고 알 때까지.
아.
그래서 한 명이라도 사회 나름대로의 일꾼이 되고 필요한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거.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이제 이 고령자 취업이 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죠?
네.
늘어나고 있는데 청년 고용, 요 감소 추세란 말이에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의 양질의 좋은 일자리들 대부분이 제조업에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제조업이 있죠.
네. 근데 이 제조업은 지금 청년들이 원하는 형태의 일자리가 아니에요.
음.
제조라는 것은 합을 맞춰야 됩니다.
음.
내가 어떻게 어디까지 해서 이렇게 넘기면 네가 그 다음 어떤 공정을 해서 그 다음 사람한테 어떻게 넘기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약속이 맞춰져야 되고, 그러려면 그 컨베이어 벨트에 다 같이 정시 출근해야 되고 같이 밥 먹으러 가야 되고 하는데, 요즘 청년들은 그런 거 좋아하지 않잖아요.
네네네. 예, 예, 예.
자율 출근, 재택근무.
맞아, 맞아. 네. 재택근무. 정신 나간 애들이야. 어떻게 집에서 일을 해?
그런 분야가 또 있습니다.
아, 난 재택을 왜 해? 나와, 임마.
예.
재택을 왜 해? 나와야지.
요즘은 그걸 선호하니까요, 하여튼 재택을. 그런데 공장에서, 제조 현장에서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청년들이 거기에서 연봉을 좀 적잖게 준다고 하더라도 아, 이런 거 싫다는 거죠. 바로 그런 게 안 맞는 거예요. 업워크라는 사이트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예.
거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요, 글로벌 온라인 인력 중개 시장입니다. 들어가 보시면요, 파키스탄 엔지니어, 인도 엔지니어, 실리콘밸리라는 미국 엔지니어 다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꼭 사무실에 나오시는 걸 중요시 여기시는 사장님이시니, 야, 그 2억 말리에 있는 애가 일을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아니?
예, 예. 예.
그런데 업워크에서 채용하는 게 어떤 의미에서 더 믿음이 가요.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 개편하는 걸, 야, 너 나와서 출근해서 홈페이지 개편하는 거 예쁘게 개편하는 거 여기서 해 하는 친구랑 미국에 있는 홈페이지 개편하는 웹디자이너에게 맡겼어요.
예. 예, 예. 예. 아, 아, 예. 아.
그럼 그 웹디자이너, 미국에서 일하는 그 친구는 그 작업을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업워크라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무조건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 돼요.
예.
그럼 이 친구가 키보드 치고 마우스 움직이는 모든 게 녹화가 돼요.
예.
그런데 10분 이상 업무랑 관계없는 일을 하면 차지에서 빠져요. 우리 회사에서는 앉아서 가끔 친구랑 카톡도 하고 <laughs>
그래, 이것들이 유럽 축구 완전히 끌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말도 안 돼.
그래도 실제 월급에 아무 영향력 없잖아요.
아무 영향이 없죠.
근데 업워크는 친구랑 카톡 하다가 한 30분 썼다?
예. 예. 어.
30분 월급에서 빠지고.
아.
그러니 누가 비대면이 대면보다 관리 감독이 안 된다고 누가 그러던가요? 오히려 더 악착같이 되는 상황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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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하나만 물어봅시다.
네.
주 4일 근무제.
네.
이런 얘기가 슬슬 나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목요일까지만 근무하겠다. 그러면 3일을 논단 말이에요.
네. 예.
너무 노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인간이 일을 해야지. 우리는 아날로그 시대도 쭉 우리 토요일도 학교를 다녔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토요일 학교를 안 가? 그래서 학교를 그렇게 쭉 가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주 4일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지가 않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조금 사회가 조금 더 선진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업종에 따라서 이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를 들어서요, 그냥 진짜 앞서 말씀드렸던 그 제조 현장에서는 3일 노는지 4일 노는지 이틀만 노는지가 중요해요.
어. 예, 예. 예.
왜?
어.
나만 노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일을 해야 되니까요.
다 같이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런 데서는 방금 말씀 주셨던 주 4일제, 4.5일제, 5일제냐, 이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게 누구는 넣고 누구는 빼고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자칫 잘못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그냥 전부 다 그러면 아예 4.5일제로 하라고 그래. 아예 4일제로 하라고 그래.
이거는 이제 선진국인 한국에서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창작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분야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야는 그럼 주 3일, 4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 나는 오히려 밤에 생각이 잘 나.
아니요, 아니요.
그럼 밤에 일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라서.
그래, 그럼요. 우리 회사는 주 7일 근무예요.
어느 회사죠?
아, 있어요, 우리. ADG, 우리 회사 company.
예, 컴퍼니.
Angry Dogs Great.
<laughs>
우리 7일 근무야. 우리 창작이잖아요.
네.
언제 뭐가 아이디어가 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 몇 시에 퇴근 안 해도 돼.
맞아요. 예.
출근 안 해도 돼. 그 대신 항상 뭐 나와 있어라 이거지.
예. 아, 더 무서운데요. <laughs> 그래서 제조 현장은 외국인들 데려다 쓰면 자기네들 나라에 비해서 월급이 8배, 9배 비싸니까 눈 뻘개져가지고 미친 듯이 일하고 한국어까지 열심히 공부해와서 웬만한 거 다 알아들을 게 정도로 한다.
예. 맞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을 가져다 쓰기 쉽게 만든 이 환경이 우리 청년들을 하나하나 귀하게 여기지 않도록 만든 요인도 있는 거죠. 예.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촬영을 갔어요.
예.
그 우즈베키스탄 마을 사람들하고 식사를 했어요.
예.
그 마을 사람 10명이 왔어.
예.
8명이 한국말을 잘해요. 근데 왜 이렇게 한국말 잘하냐 물어보니까 한국에서 보통 10년을 일했더만.
그럼요.
근데 한국에서 박스 같은 데 자고 정말 힘들게 살았더라고.
예. 네.
근데 아버지가 수학 박사예요.
아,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에선 중상류층인데.
예. 중상류층이야. 아버지가 수학 박사야.
그러니까요.
근데 그 친구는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속된 말로 노가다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돈을 벌어가지고 보내가지고 거기서 땅콩 있잖아요.
저. <laughs> 예.
견과류.
예.
그 농사를 짓고 있더라고.
아, 대농장주가 됐구나.
예, 농장주가 된 거야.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땅콩 재배하는 친구들도 다 김태희 같아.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아, 예, 예, 예. 실제 맞습니까?
아니, 그 실제 가서 봤죠?
예.
아니에요.
아.
<laughs> 그건 거짓말이야.
<laughs> 그건 거짓말이었군요.
거짓말이야.
<laughs>
거짓말이에요. 야, 그 내가, 야, 이런 시대가 됐구나.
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은, 이게 또 그렇더라고. 문화생활을 못한대.
아, 그거 사실이에요.
그런 것도 불만이더라고. 예.
이건 국가에서 잘못한 거예요.
아, 그래요?
높으신 분들, 뭐 지자체 장이라든가 국회의원들이 여기 이제 부지 조성하는데 오십니다. 그럼 그분들이 다 설명 듣고 하시는 논조가 이 지방에 이 정도면 됐지 뭐, 약간 그런 투가 있어요. 그 지방의 청년들이 내려오게 만들려면 어떤 의미에서 서울보다 더 좋은 걸 해줘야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아유, 이 지방에 이 정도 시설을 해줬으면 됐지 뭐.
예.
그게 지방을 망쳐요.
맞아요. 아, 이 문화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그럼요.
AI 붐이 좀 일어났잖아요.
네.
요게 또 우리 청년들 취업을 좀 가로막는 매개체로 자리 잡지 않을까?
아, 이제 무서울 지경입니다.
그죠? 이 AI 이거 심각해. 저 SBS 라디오에서 내 목소리만 좀 쓰겠다.
예.
그래가지고 뭐요?
아.
내 목소리가 DJ를 하는 거예요.
예.
나는 안 나가도 돼.
예. 이거 봐라, 이거 뭐지 이게? 이런 시대가 지금 왔으니 우리 분야도 그렇고 많은 분야에서 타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정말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예, 그게 첫 번째. 그냥 일 자체의 기회가 안 주어진다는 게 첫 번째고요. 제 대학원 동기 중에 한 명이 미국의 아마존에 취업을 했습니다.
예. 아, 아마존.
예, 야, 아마존은 AI 시대 때 신입사원 어떻게 뽑아? 그랬더니만 지지난달부터 그 자기소개서 양식지가 바뀌었어. 네가 입사 이후 회사에서 할 일을 AI가 대체하지 못한다는 걸 증명하시오예요.
와.
그걸 증명 못하면 안 되는 거죠.
와, 미치겠네.
두 번째는 더 높은 직급으로 올라가는 경로가 끊겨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베이커 앤 호스테틀러라는 변호사 회사가 있어요.
예. 네네네.
그 회사에서 인공지능 변호사 로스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전화만 받는 거예요. 우리가 소송하실 게 있으면 그 어느 변호사 직접 찾아가기 전에 당연히 전화부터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아, 내가 이런 일을 당했는데 거기 그 소송 잘해줍니까? 하면, 아, 우리 대표 변호사 중에 누군가가 이 분야의 전문가고 뭐 이런 썰을 풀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썰을 그동안은 누가 했냐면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엔 아직 합격하지 않은 bar exam이라고 하는 변호사 시험 준비하는 그 수습생들이에요.
약간 인턴 비슷한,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인턴급의 변호사들을 채용해서 그걸 시켰는데 인공지능 변호사 로스는 동시에 전화 받을 수 있는 고객이 1,500명인 거예요.
아, 예. 또 AI는 감정이 없으니까 계속 걸려도 짜증 안 낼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예.
아, 그만해요. 진짜 참나. 아, 오라고요. 이런 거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차분하게 해준다고.
맞습니다.
오.
그러다 보니 그 수습 인턴을 했다가 합격하고 나면 이제 변호사도 하고 이 수순이 그게 있잖아요.
예. 예, 있겠죠, 있겠죠.
그 경로가 끊겨버린 거예요.
아, 그러면 앞으로 그 AI의 발전이 상당히 우리 일자리를 위협을 한다.
네.
그것은 100% 현실화 될 것이다. 앞으로는 어떤 직업들이 조금 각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질문을 좀 바꾸고 싶습니다. 예전에 저 고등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의 훈시가 기억이 납니다.
네네.
내가 니들 담임이다! 딱 오시더니만 뭐라고 저희한테 훈시를 주셨냐면 고3은 100m 달리기와 똑같다고 생각해야 된다.
아,
전력 질주를 다해라. 이 1년을. 그래서 이 1년 전력 질주를 다해서 몇 등 안에 수위에만 잘 들면 니들 남은 인생이 아주 편하게 걸어가거나 누워가거나 승용차 타고 가게 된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그 고3 선생님이 사셨던 시절에는 그게 맞는데 이젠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의 세상은 100m 달리기를 인생을 살면서 몇 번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바뀐 것 같아요.
맞아요. 나 지금 100m 몇 번 뛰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이 선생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힘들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아주.
아, 저러면 또 저렇게 되는 거구나.
예.
그래서 고3 때도 열심히 해야 되고 당연히.
예, 예.
그리고 대학 졸업할 때쯤 취업 준비한다 또 엄청 또 해야 되고, 취업한 다음에도 뭐 또 승진하거나 아니면 뭐 가장 결정적이다 부장 때든 뭐 차장 때든 그때 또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재취업할 때 또 뭐 해야 되고.
또 떼야 돼. 예. 예, 예. 아, 진짜 또 한 번 또 해야 돼. 또 해야 되고, 뭐 또 임원으로 살아남느냐?
예, 예.
하느냐? 거기서 또 한 번 더 뛰어야 돼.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떤 직업 하나로 평생을 개런티하는 거 의사분들도 요즘 불안해요. 그래서 그거 다 없어졌고요.
아,
그냥 마음가짐을 나는 또 한 번 전력 질주할 체력, 마인드 갖춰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네.
나 오래 해야겠다.
많이 해주세요. 진짜로.
정말, 야, 쟤 왜 안 간두나? 왜 아직도 하는 거야? 그때까지 해야겠다, 그죠?
그럼요. 네.
아, 오늘 결론이 참 좋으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자, 정말 많은 얘기를 듣고, 지식도 중요합니다만은, 얘기를 쭉 들었다 보니까 약간의 지혜도 떠오르네요. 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저 박 교수님께 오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네네. 자, 다음 주에 또 어떤 분을 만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나와주신 우리 박정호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